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내일 귀국하는 예정이 되세요. 오늘 지금 LA 말씀드렸던 대한항공에서 지었던 빌딩 앞에 광장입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그랜드 인터내셔널 호텔이 있습니다. 미리 사전에 말씀드린 것은 제가 충분히 준비를 못해서 핸드폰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조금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귀국하면 제가 나머지 자료들 말씀드렸던 거 정리해가지고 또 PPT 자료화면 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 경제에서 이제 부동산 분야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아시겠지만 그 마석에 태영건설이 있는 부분에 있어서 그 3,700억을 갖다가 좀 투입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국민연금이 그쪽에 2조 3천억으로 빌딩을 매입 확약을 해가지고 공사를 다시 진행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refinancing 하려면은 그 임차인이 어느 정도 차야 됩니다. 차야 되는데 원래 계획이 쿠팡에서 이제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쿠팡 임차가 불발됐습니다. 쿠팡도 이렇게 뭐 사정이 썩 좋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물론 그 티몬 UMF 사태 때문에 분명히 좀 더 매출은 올랐겠지만 여러 가지 운영면에서 뭐 순이익이 흑자로 돌아서니 많이 이렇게 좀 자금이 이렇게 원활한 상태는 아니다 보니까 뭐 임대료 문제로 불발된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쿠팡 임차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 불발이 되다 보니까 약간 좀 불거지고 있습니다. 문제가. 이 태영건설까지 뭐 이어질 수 있는 어떤 분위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여러 보도나 또 비하인드를 통해 가지고 확실하진 않지만 롯데건설이나 일부 건설사들이 자금 유동성이 조금 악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그 롯데에서 그 회사채를 발행했는데요. 모집이 안 됐습니다. 그 회사채 금리가 5.8%짜리인데도 불구하고 안 돼가지고 추가 모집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모집을 했더니 제가 알기로 1,500억 정도를 모으는데 회사채를 1차 때 한 700억 조금 넘게 되고 그 다음에 추가 모집했는데 또 50억밖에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자금이 지금 원활하지 않은 거죠. 그러면 이제 현장들의 분양이 잘 돼야 되는데 롯데건설이 지방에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되고, 그러니까 서울은 부동산이 상승하면서 좀 분위기가 뭐 익은 것 같지만 지방과 수도권은 아직은 뭐 정상화되거나 이런 기미는 전혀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미국 경제 상황인데요. 제가 일주일 동안 더 돌아다니면서 이제 만났던 분 얘기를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해리스가 좀 포인트가 좀 앞섰어요. 아시는 것처럼 해리스는 부통령을 백인으로 했고 트럼프는 그냥 둘 다 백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장성이 좀 더 높겠죠. 그래서 최근에 해리스가 뭐 3, 4% 앞섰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뭐 해리스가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클린턴 여사가 무조건 당선될 거라 했는데 여론조사에서 많이 앞섰어요. 앞섬에도 불구하고 결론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제 문제 중요한 점은 뭐냐면 누가 돼도 뭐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변호사 한 분이 누가 돼도 뚜껑이 열릴 것이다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뭐 모기지 렌더나 다 똑같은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 특히 그 realtor라고 하죠. Realtor 공인중개사분들은 이제 여러 군데를 좀 다녀봤는데 제가 여러분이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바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대학도 유명하고 신도시 계획으로 유명한 곳인데 상당히 떠오르는 도시인데요. 그쪽의 부동산도 뭐 전혀 좀 거래가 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뿐이 아니라 모든 분야의 그 매출이 특히 뭐 부동산 관련된 쪽은 막 70%에서 80%, 그 변호사분도 대화 중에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 공통적입니다. 한 분도 이 대통령 선거 이후에 나아질 거다 이런 분은 없고요. 이게 다 우리나라 마치 부동산 지금 부양책으로 좀 버티는 것처럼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다 동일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부분을 생각할 때 더 이상 버티지, 만약에 8월 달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의 변화가 8월 말이나 9월에 나타나면 조금 어려운 국면이 있을 수 있다는 시나리오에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하나 말씀드리면 8월 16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발표는 20일, 2일쯤에 된 것 같아요. 그 한국 부동산원 발표를 보면은 그 아파트가 서울은 1.19 오르고, 이게 이제 한 달치에 대한 겁니다. 경기도는 한 0.29 많이 안 올랐습니다. 그리고 요즘 또 내리고 있고, 인천은 0.39. 그러니까 오른 곳도 있지만 내린 곳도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거래량이 이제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 수도권 서울은 상승폭을 유지는 하는데 상승폭이 꺾였습니다.
최근에 계속 몇 주 상승을 유지했었는데 폭이 주로 주로 확대되어 왔었죠. 드디어 저번 주에 상승폭이 감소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 다시 감소로 이어진다라면 말씀드린 것처럼 8월부터 시작돼서 9월 추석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조정이 올 게 저는 거의 확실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정부가 또 생뚱맞은 행동을 하면, 행동이나 정책을 피면 또 뭐 변수가 있겠지만, 지금 볼 때 정부의 어떤 발표 기조나 이런 걸 볼 때 여러분 뭐 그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최근에 신한은행에서 조건부 전세대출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세를 끼면서 자기가 주택을 소유할 때 아니면 그 전세를 좀 대출에 대한 것을 마무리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중으로 겹치다 보면은 과다 대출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좀 사고가 좀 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나고 있고, 참 많이는 없지만. 근데 그거와 또 별도로 금리도 조금씩 올리고 있잖아요. 이건 물론 제가 볼 때 은행의 입장이 아니고요. 금융위원회에서 지시를 한 겁니다. 모든 은행이 하는 것이 아니라 몇몇 은행만 이제 이 부분을 전세대출에 대해서 좀 더 심사를 강화하는 부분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뭐냐면요. 이 부분이 시장을 이제 보여줍니다, 여러분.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시겠지만 전세대출이 대한민국 부동산을 이렇게 망가뜨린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느낄 수 있냐. 제가 잘 안다는 그 전세대출 본부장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며칠 전에 급하게. 그 정부에서 신한은행 이 대출, 전세대출 조건부 대출을 강화한다고 하니 갑자기 전화 오셨는데, 뭐 주택이 한 8개인가 10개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 전세대출 이렇게 되면 집값 내려가는 거 아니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묻더랍니다. 그러면 그건 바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뭐예요, 여러분? 다주택자든 투자자들은 정부 정책 중에 전세대출이 주택가격을 지탱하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제가 2, 3년째 계속 뭐 만나는 분이나 방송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전에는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10분, 15분을 해야 젊은 층이 이해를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5분이면 다 이해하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세대출 개혁이 이루어져야 앞으로 대한민국 주택가격이 안정도 올 것 같고, 아마 이 얘기를 하면 엄청 안티라 그럴까요? 악플들 많이 달릴 겁니다. 그분들이 악플 다는 이유를 우리가 냉정하게 판단해 볼까요? 전세대출 없어진다고 집값이 문제가 없으면 왜 악플을 달까요? 뭔가 여러분이 느끼시는 게 있겠죠. 그래서 이게 전세대출이 떠받치는 주택가격이라는 거는 다시 한번 증명이 된 것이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차후에 제가 전세대출 뭐 개혁 운동을 좀 하면 많이 협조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강남구하고 서초구, 송파구 거래량이 변화가 급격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시장 상황에서 거래량의 변화가 미래의 시장을 좀 예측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좀 말씀 올릴게요. 저번 주에도 이렇게 이런 영상으로 자료 없이 말씀드렸는데 제가 오늘 이제 파악을 했습니다. 파악을 해서 이 강남구가 89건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그리고 서초구가 33건이고요. 63건이요. 그리고 송파구도 마찬가지인데 비율이 어떻냐면 지금 89건 33건이라고 했잖아요. 저번 달에 어땠냐? 물론 총합계입니다. 이거는 이 526건이었어요. 강남구가. 서초구는 383건. 그러면 지금 8월 20일인데 10% 정도나 15%밖에 거래가 안 됐어요. 그럼 확연하게 예전보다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어떤 지역에서 그동안 상승을 이끌던 뭐 최고가 경신 뭐 이런 보도 내면서 올라가던 그 강남, 서초, 송파가 정체가 약간 된 겁니다. 송파가 26억 5천까지 올랐다가 지금 어젠가 며칠 전에 24억에 거래가 됩니다. 층이 낮은 것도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그러면 요주 한 1, 2주 사이에 변화가 이제 생기기 시작했는데 강남구는 아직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강세를 띠는 게 어떤 개념이냐면 강남구에서 저평가된 것들을 사려고 오는 분들이 지금 계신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좀 잡히더라고요. 금액하고 거래 금액하고 보니까. 나머지 서초구나 송파구는 지금 하락이 색깔들이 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한 40% 정도, 30%, 40% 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게 예전하고 좀 다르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추석을 기점으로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저는 제 생각에 90% 이상 조정 국면으로 들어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는데 변수가 딱 하나 있죠. 정부의 뻘짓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이 상태로 가면 조정이 되어야 우리 지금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도 이해하실 겁니다. 조금 선호 지역 빼고는 나머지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러면 서울에 이 공인중개사 숫자가 제가 알기로 22,000분 정도가 계신데 한 달에 지금 최고 돼가지고 저번 달에 한 8,000 됐습니다. 8,000. 그러면 3분의 1은 못 한다는 얘기잖아요. 한 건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볼 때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장이 조금은 조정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 예측하셨겠지만 그 시기의 문제인데 이제 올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내일 교육하면 바로 좀 자료화면 만들어서 한 2, 3일 안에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중요한 점은 이 LA의 경제가 또 텍사스 주위 벗어가는 뉴욕까지 이어져 보면 지금 뭐 주택가격이 상승하는데 거래가 없다라는 걸로 결론 지어지고 모기지 렌더도 대출이 의뢰가 70% 이상 감소했다. 그러면 이것이 지금 경제 지표는 잘 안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 시장에서는 대통령 선거 끝나면 어떤 일이 좀 벌어질 거다. 그래서 요번에 파월이 9월 달에 아마 인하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대선도 문제가 있지만 앞으로 어떤 충격을 줄이기 위해서는 인하를 좀 해줘야 그나마 뭐 대출 이자 부담 있는 경제 주체들이 좀 부담이 줄겠죠. 그건 이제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 사이에서 부동산이 너무 펌핑이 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이창용 총재가 약간 표현을 했습니다. 9월 1일이 며칠 안 남았죠. 내일 모레입니다. 내일 모레부터는 Dsr 적용한다는 기사들이 좀 나올 겁니다. 이거 안 나오면 정말 또 미안한 얘기지만 기러기님들이 되겠죠. 나와야지 정상이죠. 이렇게 과도하게 오른 주택가격은 국민들의 스트레스를 많이 만듭니다. 그 국가의 발전에 도움 안 됩니다. 정상적으로 인구가 늘고 경제가 늘 때야 누구나 이해하고 오른 것에 대해서 뭐 수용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과도하죠. 거의 버블인 건 확실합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서울이 집중되는 어떤 정책을 피는 정치인들이 좀 문제죠. 지금 국가 균형 발전은 지금 망가졌고 이런 상태에서 과연 대한민국의 경제가 과연 순탄하게 앞으로도 이어질지는 아시는 것처럼 반도체, 2차 전지 이런 리딩하는 기업들이 그나마 유지할 뿐이지 우린 내수도 약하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 모든 부분에서 뭐 예측되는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드린 말씀은 앞으로 미래의 청년들이나 무주택자분들이 또 유주택자분들이라도 자제가 두 분이거나 세 분이면 지금 집값 오르는 거는 상당히 도움이 안 되죠. 그러면 도움이 되는 분들은 뭐 말씀 올렸지만 점점점이잖아요. 일부입니다. 일부. 다주택자분들하고 일시적 2주택자 또 뭐 안티 댓글 다시겠지만 이 정도 올랐으면 양심이 있으시다라면 더 이상 뭐 지금 이 얘기를 하고 나면 또 댓글이 많이 달릴 겁니다. 안티들이. 그거 뭐 무시하셔도 좋고 제가 웬만해서 좀 과격하거나 좀 수준 이하의 댓글이면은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념해 주시고 이번 한 주 이제 가을 날씨 좀 선선해질 것 같습니다. 여름 한동안 고생하셨고 이제 가을 됩니다. 가을 되면서 좋은 일들이 대한민국에 잠깐 아픈 것은 일어나는데 도움이 되지만 아픈 걸 감추고 하다 보면 정말 큰 병이 되겠죠. 대한민국이 더 이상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대한민국의 부동산 조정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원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소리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현재와 미래를 위해서 더 이상의 주택가격 펌핑은 그만하자는 얘기를 주위에도 많이 하시고 제가 볼 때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면 대한민국의 제2의 발전기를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번 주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돌아가면 제가 바로 영상 시작해서 2, 3일 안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